안녕하세요. 심천아재 동관 장안에 왔습니다. 장안은 몇 년 전만 해도 엄청 유명했던 곳이죠. 오늘은 장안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일 회 장안 국제 악세사리 전시회 합니다. 전시회를 전시 중심에서 하지 않고 장안에 있는 체육관에서 한다고 합니다. 참 특이하죠. 관장증 받았습니다. 아홉 시 삼십오 분. 오늘 좀 일찍 왔습니다. 체육관인데 축구장은 아니고 농구장 정도 되는 체육관에서 전시를 하네요. 전시 규모는 그렇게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다 해서 나와 있는 업체가 오십 군데가 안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제품을 전시를 해 놓았네요. 목걸이, 반지, 금으로 장식된 제품들입니다. 와, 상당히 예쁩니다. 전시장 내부에 이렇게 차랑 샌드위치 등을 판, 판매하고 있네요. 아, 여기 제품이 악세사리, 귀걸이, 목걸이. 아, 악세사리 아주 좋습니다. 귀걸이도 있고 은색, 금색 다양하게 있습니다. 동으로 만든 제품인데 스트레스 해소용으로 잡아서 돌립니다. 이렇게 저, 전부 다 돌아갑니다. 이것도 돌아가고 붙잡고 돌리면 됩니다. 그냥 동으로 재떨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철물에 관련된 어떤 제품을 가공해주는 업체입니다. 이게 뭐냐면 철을 반질반질하게 만들 때 필요한 재료들입니다. 중국말로 파오광이라고 하는데 스테인레스 목걸이입니다. 이 업체는 등산고리랑 일반 가방고리, 다들 보석에 관심이 많습니다. 여기는 보석을 상당히 예쁘게 잘 전시를 해 놓았네요. 전시를 하려면 이렇게 해놔야 되겠죠. 보석을 만드는데 사용하는 재료입니다. 전부 유리로 만들었다고 하네요. 보석 케이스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업체입니다. 케이스가 상당히 고급스럽네요. 이런 케이스는 다양한 부분에 활용할 수 있죠. 보석 케이스 정말 예쁘게 생겼네요. 보들보들하게 예쁩니다. 이 제품은 지금 반닥반닥하는 요 철판 같은 게 다 게르마늄입니다. 게르마늄. 게르마늄 예전에 한국에서 요런 어, 목걸이, 게르마늄 목걸이 몸에 좋다고 엄청 어, 많이 이야기됐었죠. 그 게르마늄이 요게 달려서 이런 식으로 지금 얼굴, 얼굴에 또는 목에, 팔에 어, 이런 작용을 한다라고 하는 제품인 거죠. 어, 요즘 여기에 유행하는 모양입니다. 포장지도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상당히 비쌉니다.
是是你们的专利吗？
요 화장품 만들어 판매하는 회사에서 이렇게 어, 요 제품을 하나 같이 넣어준다면 상당한 효과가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모형을 만든 다음에 주물, 주물을 갖다 부으면 이런 식으로 제품이 형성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품이 하나하나씩 나온다고 하네요. 상품이 어, 나오게 됩니다. 뭐 원재료, 파옥광, 도금, 팔찌 하나 얻었습니다. 이게 팔찌일까요? 사실은 데이터 케이블이었죠. 정말 많은 종류의 보석이 있네요. 반짝반짝 엄청 예쁩니다. 다양한 종류의 거울을 만들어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면도기 예쁘게 생겼습니다. 하나 갖고 싶네요. 동으로 만든 제품들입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만들어서 판매하는 업체입니다. 이런 캐릭터도 있고 수탉이 아주 무섭게 생겼습니다. 꽃사슴, 산삼도 있습니다. 재료는 다 동으로 만든 제품들입니다. 정말 예쁘게 잘 만들었네요. 도금한 제품 정말 예쁘게 만들었네요.
九十五也 是十九点二克，九十五算九十块钱，一样就帮你装走。
은으로 만든 제품도 정말 예쁘네요.
最多，所以我们的总部也就是在新加坡的啊。我们可以看到一些比较富有潜力的。
전시 다 보고 나오니까 비가 오려고 합니다. 장안 쪽에 있는 악세사리 제품 취급하는 업체에서 다양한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어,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아름다운 악세사리 전시장 잘 구경했습니다.